유전인자, 암에는 뭔가 유전인자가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에 있어 열심히 유전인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감염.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어, 암은 암이 어, 박테리아가 전염, 아, 박테리아에 의해서 암이 생긴다 이런 학설을 부르짖으면 바보 취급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많겠죠. 이제 암은 전염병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암을, 암을 일으키는 것이 박테리아가 원인이 있다, 또 아니면은 바이러스가 원인이 있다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다 바보 취급했죠. 하지만 이제 그런 학설이 예를 들면은 위암 같은 경우에는 헬리코박터라는 박테리아가 일으킨다는 설을 이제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오랫동안 주장했던, 어, 호주에 있는 그 의사, 어, 과학자는 상당한 그 바보 취급을 당하면서도 줄기차게 위암을 일으키는 것은 헬리코박터라는 박테리아가 일으킨다 해서 인정을 받아서 노벨상까지 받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간암에 대하여서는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 설에 대해서 부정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을 방치해두면은, 어, 암에 걸린다는 그런 것을 이제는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죠. 그 외에도 이제 저희들이 각종 이제, 어, 폐결핵이라든지 폐렴이라든지 이런 그 감염에 의한 원인으로 보고 어릴 때 저희들이 백신을 맞는다든지 또 아니면 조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독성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독성에 관련되어져 있는, 어, 이런 것으로 인하여서 이런 각종 질병이 생기지 않는가에 대하여서. 그래서 이제, 어, 독성에 대한 것은 최근에 뭐 중국에서 멜라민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들이 방부제나 항생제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그 의견을 또 많은 경고를 듣게 됩니다. 이러한 그 유전과 감염과 독성은 의사의 영역이고 그 다음에 과학자의 영역이고 우리 일반인들과는 별개의 문제처럼 생각되지만은 제가 지금까지 한 이십 년, 어, 넘게 많은 환자들 그 다음에 많은, 어, 사람들하고 같이 접촉을 해보면은 유전과 감염과 독성에 의해서 질병의 고통을 겪기보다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생활습관 문제입니다. 생활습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사실은 암이나 심장질환이나 뇌질환, 고혈압, 당뇨에 노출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예를 들면은 고혈압은 부모님이 고혈압이면은 자녀가 고혈압이 된다는 그런 설이 강력합니다. 유전인자 설이죠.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부모님이, 어, 고혈압 환자일지라도 자녀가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다 손치더라도 정상적으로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음식을 짜게 먹지 아니하고 지방식을 섭취하지 아니하고 운동하고 몸을 조심하면은 고혈압에 노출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유전인자가 없다 손 치더라도 부모님이나 할아버지나 정조, 고조 할아버지까지 누구도 고혈압 환자가 없다고 가정한다 한다 손 치더라도 만약에 짜게 먹는다든지 비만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방식을 섭취한다든지 운동하지 아니하고 술과 담배를 좋아하면은 고혈압 걸릴 확률이 대단히 높다는 것이 정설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유전과 감염과 독성에 대한 원인이 있다 손 치더라도 내 생활 습관이 좋으면은 이런 유전과 감염과 독성의 원인으로부터 상당히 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 퍼센테이지를 따져보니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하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이제, 어, 많은 분들이 그러면 생활 습관의 어떠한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러한 그 암이나 또는 고혈압이나 또는 당뇨에 노출되는가? 그것은 대부분 다가 우리의 생활 습관 중에서 결정적으로 차지하는 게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세 가지거든요. 사람 몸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물이고 그 다음에 음식이고 공기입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사람의 인체는 육십 조의 세포로 되어 있는데 물과 음식과 공기로 되어 있죠. 다른 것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보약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특수한 물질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매일마다 마시는 물, 매일마다, 어, 섭취하는 음식, 그 다음에 매일마다 흡입하는 이 공기, 구체적으로 이제 산소이죠. 물과 음식과 공기로 사람의 인체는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